자, 포스코퓨처엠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포스코퓨처엠 계속 하락하고 있죠. 자, <clears throat> 여러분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 뭐 <clears throat> 지금 개미 털고 주식들이 나가고 있기 때문에 다른 데서 수익을 보십시오. 차라리 다른 데서 제가 그 저기 텔레방 저기 뭐야 단톡방을 하고 있거든요. 단타 그 저 리딩 하시는 분 따로 계시는데 일주일에 한 번밖에 안 봅니다. 제가 그래서 주소를 드릴 테니까 제 수익입니다. 이거는 어저께 수익이에요. 단톡방 오시면은 맨날 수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단톡방 주소 이런 데서 차라리 포스코퓨처엠에서 16%를 이런 데서 16%를 보세요. 차라리 20% 16%를 이런 데서 보세요. 제 무료 단톡방이니까 오셔가지고 저 번호 있죠. 010-9787 단톡방 주소 좀 주세요 라고 해주시면 제가 단톡방 주소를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무료니까 일단은 들어가시면 거기서 수익을 일단 보고 계십시오. 그리고 포스코퓨처엠은 좀 기다리시면 되고요. 기다려도 여기 사실 세력은 나갔어요. 21선이 우상향하고 있잖아요. 그쵸? 20, 여러분들 이게 아셔야 됩니다. 이 21선이 우상향하면 나가리고요. 이 꼭대기에서 바쁘게 털고 3일선, 5일선 꺾어지면 팔고 나가는 겁니다. 거래량 엄청 터졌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는 그냥 나갔다 생각하고 그냥 기다리세요. 새로운 세력이 또 들어올 때까지. 팔지는 마시더라도 제 생각엔 그래요. 제 생각엔. 저는 다른 데서 수익을 볼 것 같아요. 다른 데서. 지금 저 같은 경우 이런 데 차라리 포스코퓨처 말고 이런 데서 16%씩 보시면 되잖아요. 포스코퓨처엠 16%라고 생각하고 포스코퓨처엠 16%라도 여기서부터 어디예요? 여기까지인데. 그쵸? 여기까지요. 이렇게 해서 계속 야금야금 먹어서 할 수 있어요. 본전 칠 수 있으니까 단톡방 주소 달라고 하세요. 저희 같은 방이 없어요. 매일 단톡방 매일 16% 17%예요. 그러니까 문자를 주신다고 제가 일주일에 한 번밖에 못 보니까 일주일에 한 번 토요일 날 문자를 드릴 수가 있어요. 아니면 평일날 주셔도 평일날 제가 만약에 보게 되면 평일날 문자로 드릴 수도 있고 일단은 보내주시면 단톡방은 제가 일주일 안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포스코퓨처엠 역전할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추천주는 비츠로셀 요런 거 이런 거 올라가고 있잖아요. 요런 거 드리고 우진 드립니다. 우진 드리고 우진이라고 있어요. 종목이. 그런 거 추천주로 드리니까 일단 그런 게 올라가는지 보고 나서 아우 진짜 올라간다 그럼 단톡방 주소 주세요 라고 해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주식 어렵진 않아요. 어렵진 않은데 누가 가르쳐 주는데 거기서는 교육도 해줍니다. 교육도 해주기 때문에 오셔서 제대로 배우세요. 제대로. 이게 맨날 뭐 영업 뛰고 하느라고 맨날 이런 게 아니고 취미로 사람들이 모으는 건데 맨날 16% 20% 맨날 정말로 맨날 수익이에요. 지금 보여드렸잖아요.
백광산업이 어저께 20%까지 올라갔어요. 20%까지. 이거 보여드릴까요? 20% 보시면 백광산업 보실까요? 백광산업 여기 있네. 어제 20%까지 갔어요. 그래서 제가 16%에 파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포스코퓨처엠, 자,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고 단톡방 안에서 무료니까 와서 일단 테스트로 한번 수익을 내보십시오. 내보시면 여러분 괜찮습니다. 정말로. 아시겠죠? 그래서 단톡방 주소 좀 달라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선은 뭐 실력이 있는지 없는지 봐서 뭐 비추럴세 이렇게 사람은 잊어버리는 동물이니까 자꾸 잊어먹어요. 이게 우진이나 뭐 비추럴세 이런 거 봐가지고 진짜 다음 주 올라간다. 아, 그럼 진짜구나. 그러면 이제 우리 말을 듣고 이제 단톡방 주소 주세요. 문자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밖에 저는 방송은 안 올립니다. 토요일 날 이 시간밖에. 토요일 날 한 시간, 토요일 날 한 몇 분 정도밖에 안 올려요. 일주일에 한 번밖에. 그래서 저를 볼 수 있는 시간은 토요일밖에 안 돼요. 그 대신 제가 단톡방은 평일날 문자로 제가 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그 대신 거기 리딩, 무료 리딩 거기는 매일 운영이 되니까. 매일 운영이 돼요. 제 아는 지인이 하는 거기 때문에 맨날 수익이 맨날 봐요. 정말로. 아니면 나오시면 돼요. 그냥 수익이 안 나올 것 같으면 나오시면 돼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믿고 하셔야 됩니다. 사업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아시겠죠? 문자 010-9789-7237 주셔서 단톡방 주소 주세요 하시면 포스코퓨처엠 이거 기다리다가 진짜 큰일 나요. 큰일 나. 병나. 그러니까 이건 냅두시고 일단 팔지 마시고, 일단은 다른 거에서 수익 물타기는 안 됩니다. 떨어지는 거 물타는 건 제일 안 좋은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주시면 제가 단톡방 주소 드리겠습니다. 자, 포스코퓨처엠 주주 여러분 힘내십시오. 토니모리도 괜찮아요. 토니모리도 괜찮아요, 여러분. 토니모리 이것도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렇죠? 토니모리도 괜찮으니까 토니모리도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시겠죠? 단톡방 주소 달라 그러시면 됩니다. 그럼 저희가 드리니까 그분이 되게 잘하시는 분이에요. 아시겠죠? 감사합니다.